자세가 좋지 않아 등이 굽으신 분들은 오늘 운동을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케이블 풀다운인데요. 등도 펴지고 키도 커지면서 지금보다 비율도 좋아지실 거예요. 십오 회씩 삼 세트 정도로 해주시면 좋아요. 등 하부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케이블을 잡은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가슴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명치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케이블을 당기는 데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가슴을 여는 데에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날개뼈가 엉덩이랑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세요. 어깨 관절 근육이 약하면 약할수록 점점 안으로 말려요. 그러면 이게 안쪽으로 말리다 보면 승모 쪽에 힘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가슴이 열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당기면 등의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손으로 당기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전완이랑 팔로 힘이 너무 많이 가는데 손은 그냥 손잡이에 걸어놓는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팔꿈치로 당겨야 돼요. 등 근육 같은 경우는 항상 팔꿈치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팔꿈치를 너무 몸쪽으로 붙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슴만 젖혀주시면 돼요. 오늘은 굽은 등을 위한 운동을 해봤는데요. 말린 어깨가 고민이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 옷핏이 살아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십일자 복근에 좋은 코어 운동으로 찾아올게요. 안녕.